자, 여기 사장님이 여기 지금 몇 년 됐다겠죠? 오십 년? 예. 예, 여기 소사, 예, 소사, 소사 대장간, 소사 대장간. 자, 소사 대장간. 에, 대한민국에서 제일 오래된 오십 년 된, 에, 대장간입니다. 에, 직접 우리 사장님이, 에, 이렇게, 에, 만들어서, 에, 만들어서, 에, 전화 주시면, 에, 이렇게 택배로도 보내드립니다. 에, 아주 이, 에, 기술이, 에, 대단한, 에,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, 에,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에, 소사 대장간, 한 오십 년 된, 에, 오십 년 된, 에, 대장간입니다. 오십 년 된 대장간. 에, 아주, 예, 아주 잘합니다. 예. 자, 자, 옛날, 예, 여러분 망치 소리를 들으면서 이 대장간, 에, 다시 또, 에, 불에다 담그고, 에, 불에다 담그고 다시 또, 에, 꺼내서, 에, 꺼내.